노단, 노단 안 있다.
비가 많이 오는데 우산을.
노단, 노단 안 있어.
왜 다들 우산을 안 쓰지? 비가 많이 오는데.
어, 나.
어, 우산이 혹시 없나?
어.
찰박 찰박. 옷을 입고.
아니.
어떻게 하는 건데?
아니, 여기 말도 한 번만
한 번만 입고. 다시 해봐, 다시. 다시 가르쳐줘. 어떻게 하는 건데? 옷을 입고 그 다음 이렇게? 근데 다리를 이렇게 하면 더 재밌을 것 같은데? 아, 그렇게.
어머 어머. 좀 많은 짓이야 저게.
야!
<laughs> 눈 떴지 너? 눈 감아. 눈 뜨면 안 된다. 눈 뜨네, 눈 떴네.